잘 만났습니다.
참 잘 만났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니 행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니 예수야.
예, 많이 많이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6월 25일 날이 무슨 날이죠?
한수한테 보면 한수 무슨
6.25 동란이죠. 6.25 동란. 보통 이제 6.25 동란. 근데 6.25가 왜 일어났죠?
한수가 왜 이러나?
6.25가 왜 일어났어요?
이게 왜 몰라?
우리 남쪽에서 그냥 전쟁을 일으켜서 일어났나요? 아니면은 북쪽에서 내려와서 일어났나요? 6.25가 처음에 시작되기 전에 우리 한국에 있는 미군이 철수를 했습니다. 49년도 6월 30일 날 철수를 했어요. 철수를 하고 나니까 이제 북쪽에서는 전쟁을 준비를 합니다. 준비를 해가지고 김일성이가 박헌영이하고 이제 소련을 가요. 소련. 그러면 이제 뭐 보좌관들, 뭐 장관들 갔겠죠. 여럿이 갔습니다. 가가지고 소련 스탈린에게 우리 전쟁을 일으키도록 도와주세요. 무기도 대주시고 병력도 주십시오. 하고서 요청을 했어요. 그러니까 스탈린이 안 돼. 지금 남한보다 북한이 그렇게 강한 군대는 아니야. 그러니까 안 돼. 그리고 혹시 또 미국이 또 개입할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큰 전쟁이 될 수 있으니까 안 돼. 그랬어요. 근데 걱정 마십시오. 미국은 이제 떠났고요. 미국은 떠났고 이제 우리 군대가 훨씬 강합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도와주시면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몇 번을 이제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전쟁을 허락을 합니다. 허락하는데 소련 군대가 18만 명이 지원이 되고 탱크, 포, 뭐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지원됩니다. 그래가지고 6월 25일 날 우리가 몇 시에 우리가 전쟁이 일어났다고 생각하죠? 보통 새벽 4시라고 그러죠? 이제 새벽 4시가 이제 사실은 새벽 4시에 이제 시작이 됐지만 사실은 처음 내려온 것은 새벽 5시 30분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들이 처음에는 4시부터 이제 옹진반도에 막 포를 쐈어요. 막 포를 쐈습니다. 그럼 왜 그랬냐? 옹진반도를 포를 쏘면 우리 남한에 있는 군대가 쳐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아, 남한이 북침을 했다라는 걸 빌미를 잡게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거기에 17연대가 있었는데 17연대가 패합니다. 거기서 전쟁에 지게 돼요. 지게 되니까 막 뒤로 막 물러나죠. 그래서 철수를 해서 임초로 철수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 북쪽에서는 어쩔 수 없어요. 자기들의 계획대로 되었는데 그렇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 여기저기 의정부 쪽으로 여기저기 이제 포를 막 쏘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5시쯤부터 막 포사격을 계속, 계속 시작해가지고 5시 30분부터 일제히 밀고 내려왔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예, 서울을, 예, 3일 안에 완전히 점령을 하려고 이제 그렇게 했죠. 예, 그랬는데 그게 이제 좀 문제가 발생했어요. 춘천 전투라든지, 예, 이런 전투에서 이제 자꾸 지연이 되죠. 그래서 이제 서울이 이제 한 일주일 만에 이제 들어오게 됐는데, 예, 서울에 들어오니까, 서울에 들어와가지고 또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박헌영이가 뭐라고 그랬냐면, 아이, 김일성한테 그랬어요. 남쪽에 우리 편이 많이 있으니까 서울만 점령하고 나면 각 지역에서 다 들고 일어나가지고, 예, 그냥 전쟁 총 안 쏘고도 이길 겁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막상 서울에 와보니까 일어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일어나지 않고 있어요. 일어나지 않고 있으니까 왜 그러냐? 의문이 되죠. 그래서 거기서 기다린 겁니다. 한번 기다려봅시다. 그래서 일주일을 서울에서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런 동안에 미군이 개입을 하게 되고 유엔군이 개입하게 돼서 이제 전쟁이 점점, 물론 이제 뭐 40일 만에 대구까지 내려갔지만 거기 이제 미군이 이제 개입을 하고 이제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또 뭐가 있었냐면은 북쪽에서 군함을 가지고 부산을 향해서 갑니다. 부산에서부터 이제 또 다시 점령해서 올라오면 이제 꼼짝 못한다 이런 생각으로. 그래서 내려가다가 부산 근처에 가가지고 우리나라 백두산호하고 만나게 돼요. 우리나라 함정 백두산호하고 만나게 돼가지고 그걸 만나니까 아무래도 이상해 이상해. 자꾸 신호를 보내도 신호가 안 와요. 신호가 안 와. 우리 한국 함정 같으면 신호 올 텐데 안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상하다 생각하고 그 함장이 전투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전투를 준비해서 거기서 그 배를 침몰시켜요. 660명이 탔다던가 그럴 겁니다. 그래가지고 부산이 보호가 된 거예요. 만약에 그렇지 않았으면은 그들이 부산으로 들어오게 되면 지금 낙동강에 점령했던 그런 것들이 다 합산되어가지고 완전히 전체가 다 공산화가 되고 마는 거예요. 예. 그런 데는 여러 가지 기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유엔이 참전할 때도 소련이 참전을 못했어요. 소련 대표가 참전을 못해가지고, 예, 만약에 소련 대표가 참전했으면 소련 대표는 4대 강국은, 예, 그 거부권이 있어요. 거부권.
다 찬성을 해도 그 거부권 있는 나라가 거부를 하면 못하는 거예요. 근데 소련 대표가 참석을 못해가지고 이제 거부권 행사를 못해서 이제 유엔이 이제 참전국이 이제 통과가 돼요. 근데 우리나라에 참전한 거 우리가 보통 16개국 그러죠. 그건 이제 군인만 그런 것이고 많은 물자나 뭐 이런 것에 67개국이 한국을 도왔다고 합니다. 그걸로만 끝난 거 아니고 미군이 엄청나게 많이 죽었어요. 미군이 엄청나게 많이 죽었어요. 다른 나라 군인들도 많이 죽었지만 미군이 엄청나게 많이 죽었어요. 워커 장군까지, 사령관까지 죽었죠. 그렇게 많은 희생을 했어요. 그런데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전쟁 끝나니까 또 이 나라를 도와줬단 말이에요. 경제를 살렸어요. 경제를. 굶주리고 있는 사람들 먹여주고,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그런 거 많이 받아 먹었어요. 우유도 받아 먹고 막 옷도 받아 입고 막 이랬죠. 이런 것들이 다 그 참전국들과 특히 미국이 그렇게 많이 도와줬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까딱 했으면 공산주의 나라가 돼버리고 북한과 똑같이. 그냥 북한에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왜 조금만 있으면 남쪽에 70% 이상이 다 공산주의자들이니까 전부 뭐 틀림없이 이거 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안 됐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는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나 또 백선엽 장군이나 뭐 이런 분들, 아주 대단한 분들이 있었어요. 예, 그런 분들이 이제 정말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많은 희생을 하고 우리나라도 많이 희생을 많이 했는데 결국 이제 전쟁을 하다가 밀리고 이제 나중에 뭐가 있었어요? 인천 상륙작전 하게 됐잖아요. 9월 15일 날. 인천 상륙작전 할 때 그때도 암호를 이제 아무도 모르는 이제 암호를 가지고 이제 상륙작전을 하게 되는데 사실은 그때의 그 상황으로 보면 상륙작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맥아더 장군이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상륙작전을 해가지고 서울 수복을 하게 되죠. 9월 15일 날, 928일 날, 9월 28일 날. 서울 수복을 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다시 북쪽에서 내려오는 그 모든 군수물자 같은 거 다 차단해 보니까 남쪽에 갇혀있던 인민군들은 다 뭐 별볼이 없죠. 그래서 다 잡아버린 거죠. 그래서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됩니다. 특히 낙동강 전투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인민군이 2만 1,000명이 그 낙동강 전투에 있었어요. 근데 우리 군대는 8,200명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그 적은 숫자로 그 많은 적군을 섬멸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 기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다. 그런 반면에 교회는 어떤 일을 했느냐? 특히 부산에 있는 초량교회에서 일주일 동안 회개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특히 목회자들이 다 회개기도를 했대요. 회개기도를 하면서 이 나라를 살려달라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유엔군을 보내주시고 해가지고 이 나라가 다시 회복이 돼서 자유 대한민국으로 지금까지 이끌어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때요?
지금 이제 그때 패했던 그들이 이제 다시 정비를 해가지고 이 나라를 공산화시키려고 지금 많은 애를 쓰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악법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어떤 악법을 만들려고 하냐? 인천은 지금 학생 노동 인권법을 만들었습니다. 지자체에서 그거 반대를 했는데 그거 만들었어요. 이 의원들이 아주 험한 사람들이. 근데 지금 국회에서는 또 뭘 만들려고 하냐면 정전협정을 하려고 그래요. 정전협정. 정전협정이 뭔지 아세요? 정전협정. 정전협정은 바로 미군 철수입니다. 첫 번째 목적이. 미군 철수하게 되면 북쪽에서 내려오면 꼼짝없이 우리는 당해요. 지금 군인들이 군인들이 아닙니다. 지금 아무것도 못해요, 군인들. 총도 못 쏴. 총도 못 쏴요. 포도 못 쏴요. 그런 엉터리 군인들이에요, 지금. 근데 왜 저 북쪽에서 못 쳐내려오지 못하냐? 미군이 있기 때문에 못 내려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미군 철수를 하게 되면 이제 점점 평화가 온다 이런 생각을 하고 평화협정을 맺게 됩니다. 정전, 정전, 종전이지 이제 정전, 종전. 이제 전쟁 끝! 이제 그거죠. 그걸 하려고 지금 국회의원 173명이 지금 발의를 해놨어요. 이거 되면 안 되죠? 근데 그것만이 아니에요. 또 뭐가 있냐면 차별금지법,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은 모든 약자들을 이제 차별하지 마라 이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동성애도 그리고 또 예수 믿는다고 천국 간다 이것도 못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나라가 되는 거예요. 기도해야 됩니다. 왜 이 얘기를 하냐? 우리가 6.25 동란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런 거라는 거예요. 전쟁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그걸 우리가 말씀해주고 있다고 말이에요. 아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쟁하면 안 되겠죠. 그런데 지금 소리 없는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북쪽에서 지령을 받아가지고 어쩌죠? 김여정이가 그랬잖아요. 김여정이가. 네, 그랬잖아요. 니네들 헌법에 자유자 빼라. 막 이런 말도 하고. 아니, 자기가 왜 우리나라 헌법을 빼라 말아 해. 그러잖아요. 근데 또 뭐라고 그래요? 니네들 그 풍선 그거 보내면 우리 다 파괴할 거야. 막 그러더니 어떻게 했어요? 아니, 남북 그 사무소 그거 파괴해버렸잖아요. 그게 얼마 전에 700조가 날아간 거예요, 그거. 그 우리나라의 재산인데, 우리가 다 돈들이 안 되는데. 네, 그런 지금 처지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보세요. 뭐라고 그래요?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왜냐? 여호와께서 떠났기 때문에. 여호와께 떠났기 때문에 우리 백성이. 이 호세아 시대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한 겁니다. 그래서 찢으셨어요. 그래서 포로가 되게 하고, 예, 아픔을 당하게 하고 그랬어요. 특히 8장 보면 그러죠? 나팔을 네 배 될지어다. 뭐죠? 소리치라 이 말이 알려주라 그 말이에요. 예.
알려주라는 거예요. 예, 법을 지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뢰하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다시 돌아오라 그 말이에요. 그들이 왕을 세웠지만 왕이 왕노릇하지 못하고, 예, 악한 길에 빠져 있어요. 어둠의 권세가 그들을 사로잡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망하고 말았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시 주께로 돌아오면 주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 그 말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다 엉망이에요. 교회가 교회답지 않아요. 교회가 교회답지 않아요. 지금 뭐 코로나 바이러스 이것 때문에 핑계대고 있는데 사실은 그것이 핑계일 뿐이지 그것은 교회를 지금 문 닫게 하려고 하는 작전입니다. 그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알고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일제 36년 동안 그 압박 속에서 신음하던 우리에게 1945년 8월 15일 날 해방이 됐잖아요. 해방이 됐는데 그게 이제 다시 미군이 이제 이 나라를 지켜주고 있고, 군정을 이제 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1948년 8월 15일 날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이 세워지게 됩니다. 그 48년에 8월 달에 세워졌는데 그 다음 2년 후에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그죠? 2년 후에 전쟁. 아직 어린아 같은 이 나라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감당할 수가 없죠. 그때 우리나라 군대는 10만 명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근데 그 10만 명 정도 되는 그 군인들이 절반 정도는 죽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이상가족이 생겨나게 되고, 많은 부상자가 생겨나게 되고, 지금도 미국에서 부상자들이 병원에 누워있는 그런 부상자들이 아직도 있다고. 이렇게 무서운 전쟁이 우리 앞에 항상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전쟁이 왜 일어났냐? 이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로 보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해야 되냐? 회개해야 된다고. 교회가 바로 예배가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6절에 보면 그러죠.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을 하심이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육의 동란, 육의 사변은 민족적 죄악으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고 말이에요. 아멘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 데는 많은 시험이 있고 시련이 있지만 그 시험과 시련은 바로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는 걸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6.25 동란이 일어나기 전에 교회가 먼저 타락합니다.
타락해요. 파가 갈라지고 또 정치적으로 타락해요. 예, 좌경화 우경화 막 타락하고 우상숭배하고 당파 싸움이 시작되고 탐관오리들이 부정부패가 가득 차 있고 지금도 부정부패가 난리잖아요. 이런 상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 나라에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를 경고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편 139편 7절에서 10절 보면 이런 말씀이에요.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음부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곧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니이다. 아멘. 내가 가는 곳마다 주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도망간다 그래도 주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서 말씀하죠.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치셨으나 도로 낫게 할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우리에게 징계를 하셨지만 우리가 회개하면 용서하시고 복을 줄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2절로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에게 시련이 오면 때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복을 준다는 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6.25 동란은 우리 민족에게 시련기였음을 알고 다시는 이런 일이 당하지 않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7절에 봅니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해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특히 욥기 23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5장 3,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니라. 우리에게 시련이 있다 해서 실망할 것이 아니고 낙망할 것이 아니고 좌절할 것이 아니고 다시 정신 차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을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시련이 오면 그 시련을 잘 참고 견디고 기도하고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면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입니다. 예, 그래서 6.25 동란은 사회적 전반적으로 어려움과 고통과 아픔과 괴로움이었지만 그것을 통해서 이 나라가 다시 새로운 역사를 써왔어요. 그러죠? 6.25 사변 이후에 이 나라가 얼마나 발전했습니까? 예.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었지만 그 전쟁의 폐허 속에서 기적을 일으킨 것이 바로 한각의 기적이죠. 그래서 이 나라가 세계 열강 중에 10대 강국으로, 경제 강국으로 우뚝 솟아졌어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은 60대로 밀려났어요. 60대로. 왜 이렇게 밀려났어요? 지금 경제를 자꾸 잡아먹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거 가지고 이제 코로나로 이제 핑계를 잡는데 그거 아니에요. 다른 데 있는 거예요, 원인이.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그것 때문에, 예, 그것 때문에 경제가 엉망이 돼버린 거예요. 예, 일꾼들에게 돈 많이 주면 기업이 살아야지. 기업이 그러니까 이렇게 오히려 실업자가 많아지게 되고, 그래서 어려움을 더 겪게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을 열심히 하고 또 최선을 다하고 결국은 강하고 담대한 군사로 쓰임받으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회복을 시켜주시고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굳게 서는 우리 모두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6.25 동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 깨어있어라 그 말이에요. 마태복음 24장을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42절 43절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올 줄을 알았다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깨어있으면 도둑이 들어온 걸 알 수 있다고 말이에요. 깨어있지 않으면 도둑이 들어와도 모르는 거예요. 지금 온 백성이 깨어있지 아니하면 이 나라가 완전히 악한 길에 빠지고 맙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다 고통 속에 빠지고 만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깨어있어야 됩니다. 기도합시다. 기도해야 됩니다. 찬양합니다. 박수치면 힘차게. 영성의 바람아 힘차게 불어라. 생명하게 불어라.
이 나라 민족 불어라 불어라 온 세상 땅 끝까지 불어라 불어라 이 시대를 깨우자. 생기의 바람아 불어라 잠자는 믿음을 깨우라. 내 속에 있는 영역의 기도를 던져라. 찬송의 바람아 힘차게 불어라. 신명나게 불어라. 이 나라 민족 속에 불어라 불어라 넘쳐난 믿음 되자. 불어라 불어라 한민족을 깨우자. 생기의 바람아 불어라 잠자는 믿음을 깨우라. 확신과 기쁨 영적의 찬송을 던져라. 성령의 바람아 힘차게 불어라. 신명나게 불어라. 이 나라 민족 속에 불어라 불어라 예수를 전파하자. 불어라 불어라 온 교회를 깨우자. 생기의 바람아 불어라 잠자는 믿음을 깨우라. 영역의 충만 생명의 말씀을 던져라. 할렐루야. 깨어있어야 됩니다. 깨어있지 아니하면 실패하고 맙니다. 깨어있지 아니하면 악한 계에 빠지고 맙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42절로 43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적이 어느 경계에 올 줄 알았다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아멘. 만약에 도적이 온다 그러면 깨어있으면, 주인이 깨어있으면 못 오겠죠? 자고 있으면 살구멍이 들어 다 훔쳐가죠. 바로 이 6.25 동란은 바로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다 자고 있을 때, 군인들이 다 외출을 외박하고 있을 때, 그랬을 때 갑자기 그들이 쳐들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끔찍한 전쟁이 됐어요. 만약에 우리 남쪽에서 정신을 차리고 그들이 쳐들어올 것이라는 걸 준비하고 있었다고 하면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았죠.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게 된 거고 이렇게 당하게 됩니다.
아, 내가 모르고 더하기로.
그래서 준비한 자에게는 항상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 웨슬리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항상 나는 죽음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순신 장군도 임진왜란 때 그랬어요. 유비무환이다. 유비무환 뭐죠? 준비하고 있으면 넉넉히 이길 수 있다 그 말이에요.
1.
항상 준비하고 있으면 화가 와도 시험이 와도 고통이 와도 이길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6.25보다 더 끔찍한 소리 없는 전쟁이 지금 진행되고 있음을 우리는 인식해야 됩니다. 붉은 무리들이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금 점령하고 있고 완전히 점령하고 있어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까지도 법조계까지도 국회까지도 다 점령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이때 우리 백성들이 깨어있지 아니하면 또 똑같은 일이 일어난다. 그래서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는 깨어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은 예고 없습니다. 예고 없이 와. 근데 지금 어떻게 해요? 다 예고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나라가 삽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2절에 보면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믿음의 마지막도 금방 온다 그 말이에요. 우리의 영혼의 마지막도 금방 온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6.25 동란의 교훈을 명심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굳게 지키면, 그리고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셔서 우리가 승리하게 할 것이고 결국은 어떤 악한 무리들도 이길 수 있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어떤 전쟁을 하느냐? 마귀와의 전쟁을 하고 있어요. 마귀와의 전쟁. 마귀와의 전쟁은 이겨야 돼요. 전쟁은 지면 안 되는 거예요. 마귀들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사람들을 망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마귀가 어떻게 해? 나는 마귀다 그러고 나요? 사람의 탈을 쓰고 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큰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깨어 있어야 됩니다. 시험에 와도 두렵지 않습니다. 항상 깨어 어떤 시련이 와도 우리가 감사하면서 주 앞에 영광 돌리면 주님께서 우리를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만들어 갈 걸로 믿습니다. 북한이 남침할 때 이 나라가 다시 소생하게 된 것은 바로 기적이었어요. 하나님의 기적이었어요. 그것은 바로 전쟁통에서도 끝이지 않고 철야하면서 기도했던 주의 종들과 제 백성들의 기도의 그 힘이었고, 또 우리나라를 떠나버리고 이제 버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던 미군이 다시 와가지고 이 나라를 도와주었고, 낙동강 전투 21,000명과 8,200만의 대결이었어요. 그런데 21,000명을 전부 소멸해버리고 8,200명이 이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인천 상륙작전입니다. 도저히 가능성이 없는 것을 해냈다는 거예요. 누가 했을까요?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고. 유엔군이 참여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이었습니다. 소련 대표가 참석 못하게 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적이다.
아니, 미국도
그래서 우리는 어떤 환경 속에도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 나라의 민족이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지금까지 누렸던 복보다 더 큰 복을 누리는 그런 역사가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같은데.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